네, 안녕하세요. 창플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그럼 장사하려면 도대체 뭐부터 준비해야 됩니까? 이 주제로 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초보 창업자들이 미래에 장사와 사업을 하기 위해서 여기저기서 사업이나 장사를 할 때는 철저히 준비를 해라, 이런 얘기들을 무지하게 많이 듣는데, 정작 철저히 준비하라는 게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요. 철저히 준비하라고 얘기를 해준 그 사람들조차도 이것부터 어떻게 하라고 하는 그런 구체적인 얘기를 똑바로 하지 못하고 어슴푸레 흘리는 그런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기술을 익히고 배우고 그런 것들을 하기 전에 우선 장사에 대한 기초 체력부터 길러라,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데요. 그 말을 듣는 초보 창업자분들도 말은 맞는 것 같은데 그럼 기초 체력을 기르는 게 무엇일까, 이런 고민을 하는 경우도 종종 보게 됩니다. 사실 외식업 창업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경험을 쌓아야 되고요. 나보다 더 앞서 나가 있는 멘토도 만나야 되고요. 또 운영하는 방법도 알아야 되고, 내가 직원이지만 그래도 사장 마인드로 일을 해보는 그런 경우들도 생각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말들이 있지만 사실 이 모든 것들의 해답은 창업 초보자들 때는 스스로 뭐가 옳은지 그른지 생각하지 말고 그저 초보자 입장에서 닥치는 대로 일을 먼저 해봐라, 아마 이렇게 생각하는 게 가장 맞을 겁니다. 벼룩시장을 뒤져보다가 중국집 주방 보조가 나오게 되면은 그것부터 할 수도 있는 거고요. 프랜차이즈 호프집 서빙 보조 자리가 나오면 그게 처음에 보게 되면은 그것부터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창업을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해봐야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머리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일단 몸으로 부딪혀 보는 거죠. 그리고 처음 내가 알아보고 그렇게 해서 걸리는 것부터 시도를 해보고 경험을 해보는 겁니다. 시급도 따지고 그 집 사장님 마인드도 따져보고 얼마나 힘드냐 안 힘드냐 이런 노동 강도도 따져보고, 이렇게 이것저것 재는 게 아니라 앞으로 어떤 장사를 하든지 그 모든 걸 어차피 겪어야 될 일이니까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일부터 해보는 거죠. 하나를 경험해보면 하나를 알고, 하나를 알면 또 보이게 되고요. 또 보이게 되면서 조금씩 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배움의 여정 속에서 운이 좋으면 좋은 멘토를 만날 수도 있고요. 좋은 기회도 잡을 수 있고, 그런 거 못 만나고 못 잡더라도 어쨌든 그 시간에 관련돼서는 경험이나 내공도 쌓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초보자가 진정 창업인이 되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작업이 하나가 있습니다. 사실 그 중요한 작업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냥 재미삼아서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15년 이상 피워댔던 담배를 끊은 적이 있습니다. 뭐 모르는 사람들은 저보고 독하네 마네 이런 소리를 담배를 끊었을 그 당시에 종종 듣기도 했는데, 저는 사실 담배를 끊으려는 마음을 가졌을 때 마음속으로는 굉장히 두려웠습니다.
이 좋은 걸 꼭 끊어야 되나? 끊는다고 큰소리 쳤는데 못 끊으면 어떡하지? 담배 안 피우면 정말 화장실 가서 또 안 나올 텐데, 담배 끊는다고 하고 또다시 피우게 되면 또 자존심에 상처가 날 텐데, 뭐 이러면서 담배를 끊겠다는 선언을 차일피일 미루게 됐습니다. 그리고 적당한 시기에 사람들에게 나 오늘부터 담배를 끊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그때부터 담배를 안 피우게 됩니다. 담배를 끊겠다고 하고 담배를 한 번에 끊을 수 있었던 이유를 한번 설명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저는 담배라는 놈을 보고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왜 너를 끊어야 되고 너를 끊으려면 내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담배를 끊어야만 하는 이유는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리고 꼭 끊어야 했죠. 꼭 창업을 해야만 하는 그런 이유들처럼 말이죠. 하지만 하루 한 갑, 술 마시는 날은 두 갑 이상 피워대면서 나의 인생의 일부가 이미 되어버린 이 담배를 끊는다는 거는 정말 생각만 해도 정말 아찔했습니다. 그때 두 가지를 생각했어요. 하나는 내 몸이 이미 니코틴에 중독되었다는 사실, 그 니코틴이라는 본질에 있었고, 두 번째는 내 몸이 니코틴에 중독된 것을 떠나서 아침에 일어나서 한 대, 밥 먹고 나서 한 대, 화장실 들어갈 때 한 대, 출근해서 동료들과 한 대, 아무튼 니코틴과 상관없이 계속해서 내 몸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서 그렇게 담배를 피게 되는 그 습관, 그 니코틴과 습관, 이 두 개 때문에 못 끊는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 두 개를 한꺼번에 그만둔다는 거는 너무 자신이 없었고, 그래서 한 가지를 먼저 극복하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날부터 저는 입담배를 피우기 시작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대, 밥 먹고 한 대, 화장실 가서 한 대, 출근해서 동료들과 한 대, 이렇게 피던 거는 계속해서 피워댔는데, 니코틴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담배는 계속 피웠지만 니코틴을 가슴속 깊이 빨아들이는 행위를 그만두고 입으로만 뻐끔뻐끔 해서 하는 입담배를 피기 시작한 거죠. 이걸 몇 번 해보니까 니코틴이 땡긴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알게 되고, 점점 니코틴에 의존하지 않기 위해서 입담배 피는 비율을 점점 높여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1년이 지나고 스스로 이제 니코틴이 나를 지배하고 있지 않다 그런 생각을 하던 적당한 시점에 와이프와 가족 그리고 친구들 앞에서 나 오늘부터 담배를 끊을 거야 하고 선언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난 한다면 한다 이렇게 큰 소리를 치면서 정말 나에게조차도 크게 약속을 한 셈이었죠. 다른 사람에게 선언을 했다는 얘기는요. 저는 초보 창업자, 그 직장인에서 창업가가 되려면 앞서 이야기한 본질과 습관을 잘 이해해야 되고 이 두 가지를 극복해야만 전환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끔 저는 생각의 차이가 아니라 유전자의 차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직장인에서 사업가가 된다는 건 생각을 바꾸는 행위가 아니라 아예 유전자가 바뀌는 그런 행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정말 힘든 일이죠.
저는 담배를 끊기 위해서 니코틴이라는 본질을 점점 희석시키고 없애려고 노력을 하고 마지막에 습관을 끊음으로써 금연에 성공을 했지만, 창업가가 되려면 사업의 본질에 대해서는 사실 끝이 없이 계속해서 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단박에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본질에 관련된 것들은 차차 알아가는 걸로 해서 뒤로 미루고요. 내가 먼저 해야 될 거는 일단은 내가 가진 습관을 바꾸기로 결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아침 7시에 일어나서 밥 먹는 것도 습관이고 9시에 출근하는 것도 습관입니다. 주말에 가족들과 교회로 나가서 소풍을 가는 것도 습관이고요. 자기 개발을 위해서 퇴근 후에 저녁반으로 학원을 나가는 것도 이것도 습관이에요. 한 달 밥값으로 30만 원 쓰는 것도 습관이고 한 달 핸드폰 값으로 10만 원 쓰는 것도 이것도 습관입니다. 자영업자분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그분들 대부분이 하루 6시간 자고 일어났으면 그 외 시간은 다 일하는 시간입니다. 몇 시에 밥을 먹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은 할 수 있지만 그 시간을 지켜서 밥을 먹는 사람도 드물고요. 10시에 퇴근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제때 퇴근할 일 별로 없습니다. 주말에 나는 힘들지만 가족들만이라도 어디 다녀오라고 하고 홀로 가게를 지키는 것도 그분들이고요. 누구한테 배우는 게 아니라 스스로 몸으로 겪은 체험으로 동등하게 커뮤니티에서 그 동등한 자격으로 의견을 교환하는 것도 그분들이에요. 잠자는 시간 빼고 다 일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돈 쓸 시간도 별로 없습니다. 돈이라는 건 저축해서 모이는 게 아니라 안 쓰니까 모이는 겁니다. 돈 쓸 시간이 없으니까. 알뜰하게 계획적으로 소비하는 그런 직장인분들은 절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미래에 장사를 준비한다고 뭐 세미나라든지 전시회, 뭐 박람회 찾아다니고 장사 고수들의 비법들을 찾아다니고 학원 다니면서 뭔가 한 것 마냥 스스로 뿌듯한 마음으로 저녁 시간에 가족들에게 나 이만큼 준비를 잘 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장사가 무슨 수학 공식 외워서 뭐 그렇게 시험 쳐서 합격하는 것도 아니고 부지런히 다녀서 보고 듣고 발품 팔면 뭐합니까? 뭘 알아야 보이기도 하고 질문이라도 하는 거죠. 그저 눈뜬 장님으로 뭔가 자기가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습득하고 알아가고 있다는 그런 착각, 스스로의 만족감으로 살아가는 그런 습관들을 버려야 됩니다. 만일 누군가가 저에게 사업가가 되려면, 장사꾼이 되려면 뭐부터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묻는다면 어설프게 어디 가서 요리를 배우고 학원 다니고 세미나 다닐 게 아니라 우선 지금 가지고 있는 생활 패턴을 자영업자 생활 패턴으로 바꾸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직장을 그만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직장은 그대로 유지하지만 앞으로 나는 무조건 창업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굳은 마음을 가지고 생활 패턴을 먼저 바꾸는 겁니다. 퇴근하고 집으로 가는 게 아니라, 친구를 만나는 게 아니라, 학원으로 가는 게 아니라 식당 주방을 들어가고 호프집 서빙으로 들어가고, 식당이 굳이 아니더라도 공유차량 서비스라든지 이런 타다 같은 것도 있잖아요. 이런 타다 알바를 하든지 새벽에 대리운전을 하고 가든지 아무튼 직장인의 생활 패턴에서 그것에서 벗어나 자영업자 패턴으로 들어가는 그런 연습을 해야만 됩니다. 몸으로 들어가서 체험을 하게 되면 하나씩 보이게 되고요. 하나씩 보이게 되면 궁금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럼 그 궁금증은 낮에 다른 커뮤니티에서 정보를 얻기 위해서 계속해서 알아가는 거예요. 이야기도 듣고 강의도 듣고 또 다른 현장에 내 몸을 맡기고 그렇게 계속해서 인생 2막을 그렇게 준비를 해야만 됩니다. 술을 한잔 하더라도 그동안 맨날 같이 먹었던 고등학교 동창들과 먹는 게 아니고 이번에 들어간 주방 식구들하고 술을 한 잔씩 하고요. 인간관계도 새롭게 재부팅, 그렇게 새롭게 관계를 재정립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돈을 악착같이 모아야 됩니다. 자꾸 거저 장사하려고 하면 안 돼요. 왜 공짜로 장사하려고 하죠? 왜 자꾸 주변 사람들을 쳐다보는데요? 왜 은행에서 돈 꿀 생각부터 하는 거죠? 망하더라도 본인만 망해야지 왜 가족들, 친지들 그 돈까지 끌어들여 가지고 2차, 3차 피해까지 나게 하는 겁니까? 자기가 잘못해서 망해놓고 본인은 또 최선을 다했다고 위안 삼고 그렇게 혼자 비관하고 또 쪼다처럼 행동하고, 쪼다처럼 망했으면 스스로 쪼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밑바닥부터 같이 일어선다 생각하고 열심히 할 일이지, 아직 나이도 정말 젊은데 혼자 우울해지고 혼자 자괴감이 빠지고 그런 황당한 상황. 그렇게 실패한 쪼다들 때문에 지금 얼마나 많은 가족들이 힘든지 아세요? 장사 좀 되는 상권 가면 저녁 7시부터 12시까지 주방에서만 일을 해도요, 한 달에 2만 원은 받습니다. 밤에 일하면 시급은 1.5배예요. 요즘은 하도 고용노동법이 좋아져가지고 개념 없는 알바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안 빠지고 열심히만 해도 인정받는 시대입니다. 딴 데는 아니더라도 주방은 좀 나이 좀 있어도 열심히 하겠다 하면 써줄 수 있습니다. 어설프게 또 차 끌고 다니면서 주차비, 기름값도 그런 거 쓰지 말고요. 12시 끝나고 퇴근할 때는 대리기사 하면서 집으로 오던가 아니면 전동 킥보드라도 하나 사서 그것 타고 오세요. 일하면서 저녁 해결하고 교통비 안 들어가고요. 친구들 안 만나고 거기다가 알바비까지 모으면 그렇게 1년만 모아도 월급은 다 집에 갖다 주더라도 2천만 원 정도는 모을 수 있습니다. 2년을 그렇게 살면 4천만 원이 모이는 거예요. 4천만 원이 모이면서 2년을 경험치를 쌓으면서 그 생활이 어느 순간 어색하지 않고 익숙해지게 되면 그때부터 조금씩 내 가게를 차릴 그런 자격이 갖춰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 2년 동안 정말 운이 좋으면 진짜 사장처럼 열심히 일하는 당신하고 같이 사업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적어도 당신에게 가게를 맡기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2년 동안 이곳저곳 거쳐가면서 사방으로 퍼져나가는 그런 인연들도 쌓을 수가 있고요. 인맥들도 그렇게 쌓이는 거죠. 그런 인간관계는 후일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때 돼서 어떻게 도움이 될지 모릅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정말 많은 고수들과 멘토들의 도움을 받게 될 거예요. 그전에는 안 보였던 나를 도와줄 고수들이 그때가 되면 눈에 보일 거고 정말 사방에 널렸거든요.
가족들에게 선언하십시오. 나는 무조건 창업을 할 거고, 나는 성공을 꼭 할 거고, 그렇게 해서 가족들 당신들을 먹여 살릴 거다. 그래서 오늘부터 퇴근하고 나는 호프집 주방으로 들어간다. 주말에 타다 알바를 할 거다. 퇴근은 대리운전으로 할 거다. 당신들도 힘들겠지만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내 가게가 생길 때까지 아빠를 믿어달라. 남편을 지켜봐 달라. 아들을 지켜봐 달라. 이렇게 선언하고 실행하고 직접 보여주게 되면은 아마도 가족들은 물론 처음에는 미쳤다고 할 겁니다. 그렇지만 어느 가족이든지 처음에는 당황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그렇게 실제 실행을 하고 진심 최선을 다하는 당신을 아마도 응원해 줄 겁니다. 우리 아빠, 우리 남편, 우리 아들이 고생하는 모습을 보고 진심으로 가족들도 함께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그 집안은 아마 희망이 있을 겁니다. 함께 고생한 시간, 감내한 시간, 극복한 시간을 함께한 그렇게 스토리를 공유한 가족들일 테니까요. 먼 훗날 어느 가족들보다 화목한 가족이 될 겁니다. 망한 다음에 그런 스토리 만들지 마세요. 망하기 전에 얼마든지 아름다운 스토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망한 다음에 나오는 스토리, 그거 아름답기 참 힘들어요. 아름답기는커녕 더럽거나 슬픈 스토리는 정말 차고 넘치죠. 제 이야기가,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야기가 어떻게 보면 좀 극단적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직장인에서 사업가로 바뀌는 일은 생각이 아니라 한 사람의 유전자를 바꾸는 작업이에요. 정말 어려운 작업입니다. 이거는 극단적이라고 생각할, 그렇게 치부할 만한 일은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 어려운 걸 한 번에 하려면 정말 운이 받쳐주지 않는 이상 성공하고 또 유지하기가 힘듭니다. 모쪼록 제가 오늘 찍는 이 영상이 처음 창업을 시작하려는 누군가가 계시다면 그분들에게 조그마한 힌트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